졸업유예비가 가장 높은 학교로 본교가 2위를 기록했습니다. 대학내일이 대학정보공시에 공개된 지난해 등록금을 분석한 결과 연세대 다음으로 본교가 가장 높은 졸업유예비를 부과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졸업유예비란 졸업을 미루고 재학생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 내는 최소한의 비용입니다. 실제로 교육부가 2011년부터 졸업유예제를 시행 중인 대학 26곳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 의하면 졸업유예 신청자가 3년 사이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은 재학생 신분이 졸업생 신분에서 취업하는 것보다 더 유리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본교가 이화복지장학금과 면학장려금을 추가로 지급했습니다. 이화복지장학금은 등록금 지원 장학금으로 소득 6분의 2 이하의 학생에게, 면학장려금은 소득 4분의 2 이하의 학생에게 지급됐습니다. 이번 면학장려금은 튜터링, 캠퍼스 리더 등 학생 활동을 하거나 장애인 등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이 대상자 선정 기준에 포함됐습니다. 본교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이러한 추가 지급을 한 겁니다. 또한 본교 장학복지팀은 이번 면학장려금이 일회적인 지급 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본교 중앙도서관이 새학기를 맞이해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이화 컬렉션, 신착 자료, 인기도서 서가 신설과 함께 도서관 2층 홀의 전체적인 구조가 재구성됐습니다. 이화 컬렉션에선 교원 저작물을 별도로 비치해 역대 총장님을 비롯한 본교 교수님들의 역서를 한눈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설된 서가는 전면이 유리로 설치돼 어떤 책들이 있는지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가 주변에 있던 책상 및 소파도 모두 교체돼 학생들이 보다 편안한 환경에서 자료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처음 널 만나는 날 노란색 송이 장미를 들고 와 룰루랄라 신촌을 향하는 내 가슴은 마냥 두근두근 생머리 휘날.
이화여자대학교방송국 EUBS에선 정규방송으로 이화뉴스, 다큐멘터리 이화를 만나다, 특별기획 해외 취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뉴스와 다큐멘터리 영상은 EUBS 홈페이지에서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EUBS 트위터와 페이스북을 통해 다양한 뉴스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이화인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꽃샘추위가 끝나고 어느덧 따뜻한 봄 날씨가 찾아왔는데요. 공부하다가 머리 식힐 겸 봄나들이 가는 건 어떨까요? 이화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